믿음을 갖고 있는 회사, 제 주변의 지인들을 통한 애터미에 대한 신뢰도에 대해서 100% 믿었기 때문에 굉장히 믿음이 갔죠.
초기에는 애터미가 작은 기업이었잖아요. 그리고 다단계라는 어떤 특성상 찾아가도 우리하고 판매를 하겠다는 회사가 별로 없었어요. 그런 상황이었다면 지금은 정말 많은 업체에서 애터미와 거래를 하고 싶어 하는 거는 그만큼 저희 회원들이 열심히 판매를 하고 사랑해 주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강원 해양심층수에서도 애터미 회원들에 대한 믿음이 생긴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죠. 애터미라는 회사에 대한 신뢰도는 뭐 가득 차 있었으니까요. 배드민턴 선수로서 저도 그래도 청소년 대표까지 하고 이랬던 사람인데, 운동선수가 CEO까지의 발전되는 이러해서 주목을 좀 많이 받았던 그런 사람의 한 사람입니다, 제가. 예. 강원 심층수의 발령을 받은 것은 2016년 상당히 부담이 많았어요. 그런데 지금 애터미를 만나고서 제가 날개를 좀 달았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던 애터미에 대한 회사에 대한 신뢰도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아주 높이 평가하고 있었어요. 주변에 그 회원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은 제가 한번 조사를 시켰어요.
저는 애터미에 대해서 좀 많은 공부도 했습니다. 사실은 아, 이런 회사구나. 아, 이렇기 때문에 이런 국내에서 최고의 어떤 위치에 섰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가졌는데요. 대부분이 거래 조건 이런 부분들은 저는 상상을 사실 못했습니다. 이 거래 조건에 대한 부분들. 왜냐하면 일주일에 바로 현금 결제를 한다든지 또 아니면은 초도 물량에 대한 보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laughs> 저희가 겪지 못했던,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파격적인 어떤 조건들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려웠던 회사 경영에 살 길은 애터미를 무조건 잡아라. 회사가 성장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결단력 있게 잘 선택한 것 같고, 선택을 그때 안 했더라면 하는 생각이 지금은 듭니다. 강원 심층수는 11년 전에 이제 만들어진 회사인데요. 근데 와 보니까 굉장히 이 운영에 경영에 힘이 들고 있었죠. 그래서 제가 영업의 방법을 바꿔보자. 그렇게 해서 그때부터 지금 현재는 뭐 미니스탑이라든가 OEM 사업 등을 이제 우리가 눈을 뜨게 되고 하면서 애터미라는 회사가 제 귀에 들리기 시작을 했어요.
저는 사실 우리 먹는 것 중에 쌀이나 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가격적인 경쟁력도 있고 정말 먹어서 좋은 물을 찾아야 되는데 그걸 굉장히 못 찾고 있었거든요.
저희가 한국 콜마하고 사전에 거래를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원체 그 제품이 제품 수가 좋기 때문에 화장품 원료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 콜마하고 인연을 맺고 있었는데 그중에 한국 콜마가 애터미하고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터미 쪽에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대표님께서 오시고 난 이후에 저희가 부상했습니다. 애터미하고 관계가.
그래서 아마 해양심층수도 그런 결과였던 것 같고, 하지만 이제 저희한테 제안이 왔었어도 저희가 결정하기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저희 회사가 10년이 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계도 사실 상당히 좀 노후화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생산의 효율성을 체크하는 게 사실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매출도 중요하지만은 그 신뢰관계가 깨어지면 안 되겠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고 시생산부터 시작해가지고 라인 하나하나를 점검하고 또 사전에 보완해야 되는 부분들. 그래서 많은 연구 끝에 뭐 사실 애터미 측하고 여러 가지 협의도 많이 진행되는 것 사이에서 좋은 결과가 인연이 맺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에 이제 이게 계약이 성사되었을 때는 많이 제가 흥분이 되었었어요. 과연 이제 이렇게 결론은 내렸지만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고, 근데 첫 번째 초도 물량이 80만 병이가 나오는데, 이야, 이거 참 처음 접해보는 물량이니까
잘 만드는 것도 힘들었지만은 과연 이 80만 명을 팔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회사인지, 그래서 사실 반신반의를 했죠.
사실은 걱정도 있었죠. 한 부분은. 80만 병을 이 양반들이 도대체 어떻게 소화시키려고 하느냐, 이런 것도 걱정은 있었지만 첫 거래에서 내가 question mark를 달고 시작을 하면 될 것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믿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돌격 앞으로 했죠. 제가 그때 여기 내려왔어요. 제가 여기서 먹고 잤습니다. 다 여기서 먹이고 자면서 이걸 상규들을 돌렸어요. 밤을 홀랑홀랑 새웠어요, 이거를. 그래서 그걸 맞췄습니다. 그런데 지금 참 잘했다.
정말 멋진 선택을 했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게 10월 27일 날 첫 출시 제품이 나가는데 사실은 거의 며칠 만에 동이 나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날을 내가 10월 27일 못 잊는 게 제가 손주를 본 날이에요. 그래서 그 10월 27일은 제가 이 회사를 그만둬도 영원히 못 잊는 날입니다. 애터미의 첫 납품, 내가 손주를 본 날. 모두가 나에게는 행운이었죠.
저희가 그때 10월 27일이기 때문에 2016년도는 3개월 정도 매출이었는데요. 그때 4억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17년 작년에 25억을 매출을 달성했습니다. 이 매출은 뭐 우리 그 강원심층수가 하는 매출의 거의 한 25% 정도를 차지하는 상당히 엄청난 매출이죠. 그리고 올해도 27억 정도 매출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는 더 큰 어떤 성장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는 제가 조금 어깨를 펴고 좀 건방을 떨고 있습니다. 예, 같은 사장단에서도 건방을 떨고 있죠. 예, 모두들 저에게 박수를 보내주고 있어서 참 행복합니다. 네.
여기 강원 해양 심층수를 만나기 전에도 심층수를 하려고 많이 검토를 했었어요. 그런데 가격도 가격이지만 일단 맛이 저도 먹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먹는 샘물하고는 좀 더 다른 그 맛 때문에 고민을 하고 고민을 하다가 결국은 시간이 좀 더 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강원 해양 심층수를 만났을 때 첫 번째 제가 먹어본 맛은 정말 맛있다. 심층수가 이렇게 맛있으면 무조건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회원들이 이 물을 정말 먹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해양 심층수는 적극 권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제품의 고객들이 평가할 때 핵심이 뭐냐면은 목 넘김이 좋다. 그 다음에 그 물에 들어가 있는 미네랄의 구성 요소, 이 두 가지를 최고의 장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애터미 측에 납품하고 있는 제품이 경도 80의 제품입니다. 경도 82, 모든 사람들이 가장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그런 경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대 1대 1의 미네랄 비율, 마그네슘, 칼슘, 칼륨의 비율입니다. 그 부분이 3대 1대 1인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태아의 양수 비율하고 동일합니다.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게 3대 1대 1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걸 가장 이상적으로 조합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좋은 품질이기 때문에 우리 회원들이 누구나 이거를 권하고 먹어도 그만큼 몸에 좋은 물이라는 확신이 있는 거고,
지금 있는 공장 위치에서 6km를 가서 605m 깊이에서 해양심층수를 취수를, 그 물을 저희 뒤에 이제 수처리 시설들이 있습니다. 그게 핵심 시설입니다. 네, 거기서부터 탈염을 하게 됩니다. 취수된 물을 바닷물이기 때문에 해양심층수이기 때문에 거기에는 소금도 있고 여러 가지 영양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 부분들을 잘 탈염하고 그걸 분리하는 그런 작업들을 합니다. 순수 아주 깨끗한 물로, 예, 재탄생하는 그런 어떤 작업 시설들이 있습니다. 거기서 1차, 2차 몇 차를 거쳐가지고 다 필터링을 하고 살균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을 거쳐가지고 제품수가 만들어집니다. 제품수를 만들고 거기서부터 충진 시설로 가게 됩니다. 일련의 취수부터 시작해가지고 충진까지 가는 이 프로세스가 어떻게 보면 우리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시설은 제병하고 바로 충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충진할 때도 외부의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차단되어 있는 양압 시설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떤 충진기를 쓰기 때문에 유해한 어떤 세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전혀 들어가지 않도록, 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설이 되어 있고,
가격을 얼마나 낮출 수 있을까가 굉장히 관건이었죠.
가격의 절충이 제일 힘들었어요.
지금도 해양심층수는 다 가격이 우리보다는 거의 배 정도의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잖아요.
결국은 가격을 제가 지켜보려고 많은 노력을 했지만 사실은 제가 졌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애터미 측하고도 많은 또 이해관계들도 있고 해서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드민턴이라는 게 5개를 뛰어서 복식 2개, 단식 3개, 5종목을 뛰어서 3개를 이기면 단체전이 이기는 건데 이걸 다 이기려고 하다 보면 다 질 수도 있어요. 어떤 거는 과감히 버릴 수도 있어야지 되고 어떤 거는 꼭 잡아당겨야 되는 게 있고,
그래서 그거를 낮추기 위해서 많은 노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유통 채널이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고 거기에 신뢰도가 있는 회사, 그렇다면은 상거래상 내가 양보할 것은 양보해야 된다는 아주 제 그 신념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됐고, 그 결론을 내린 것에 대한 후회는 지금 하지 않게끔 애터미가 저를 그렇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고마움은 늘 가슴속에 가지고 있죠.
이제는 제2의 도약이다. 애터미를 만든 게 제2의 도약의 발판이 됐다면 이젠 제2의 도약이다. 그걸 위해서 내가 뭐를 해줘야 될 거냐.
애터미하고 인연을 맺고 저희 나름대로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선투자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는 경영진들의 결정이 있었습니다. 30억 정도를 들여가지고 지금 제변기라든지 충진기, 이걸 같이 할 수 있는 콤비 시설을 도입을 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라인도 좀 불안한 부분들을 과감하게 신규 라인으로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투자가 어떻게 보면은 고객들한테 진짜 절대 품질로 전달될 수 있기를 저희는 간절히 희망하고 있고요. 아마 지금 그렇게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듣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애터미에서 발주만 내면 열흘을 세는 게 아니라 단시간 내에 모든 게 이루어지게끔 딱 준비를 해놨습니다. 모르겠어요. 제가 짝사랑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100% 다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해야 될 일은 일단은 애터미가 강원심층수에 대해서 100% 사랑을 주실 것을 대비해서 저는 최선의 노력을 다할 뿐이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 거에 대한 고마움. 그럼 우리는 뭘로 보답을 할 거냐. 좋은 제품 더 해서 납품하는 이것으로 보답해야 되지 않겠나. 이게 동반성장이고, 이게 서로가 앞으로의 비전이고, 서로가 함께라는 같이 가는 거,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애터미 회원분들께 제가 이런 말씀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애터미라는 기업에 대한 신뢰도가 굉장히 깊고 넓고 크기 때문에 애터미의 신뢰뿐만 아니라 강원심층수에 대한 신뢰 또한 함께 영원토록 함께 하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